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영원히 곁에 있어줘 사성을 클릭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좀비랑 떠는 적 나와요. 그래서 고양이 궁수제 좀 갖고 왔어요. 자, 영원히 곁에 있어줘인데 곁에 있어줘. 근데 조금 잘 사는 사람이, 부자가 저렇게 얘기하면은 좋은데, 근데 좀 힘들다. 어, 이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이다. 그런 사람이 저렇게 얘기하면은 좀 부담되지 않나? 그럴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누가 저런 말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좀 상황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. 그 제가 그 한 몇 년 전쯤에 그 거기 간 적이 있었는데, 그 지방에, 아, 경북이었네, 경북. 거기 갔었는데 그때 그 뭐 어디 그 거기서 이제 그 가야 박물관에서 가야, 그 여러분들 이제 한국사 시간에 어 배우죠. 가야, 가야라고. 그 시- 고구려, 백제, 신라, 가야. 그 이제 저 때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가야가 고대 왕국으로 발전은 못했다고 배웠어요. 그러니까 연맹, 연맹 왕국에서, 연맹 왕국 단계에서 끝나고 고대 왕국으로는 발전을 못했다. 이제 그렇게 배우는데, 근데 그 지방은 거기, 거기 이제 그 가야의 그 가야가 원래 있던 그 지역, 지구, 지역인데 거기서는 가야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하더라고, 거기는. 그래서 아니다, 가야는 어 고대 왕국으로 발전했었다. 뭐 이렇게 어 그 가이드가 이렇게 설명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가이드가 설명해 주는데 거기 이제 순장이라는 이제 풍습이 있대요. 그 장례 풍습 중에 순장. 그러니까 순장이 뭐냐면은 그 주인이 죽으면은 그 데리고 있었던 그 노비들, 그 다음에 종들을 다 한꺼번에 묻는다고 그러대. 야, 되게 끔찍하죠. <laughs> 그래서 같이 갔던 일행이 물어봤어요. 아니, 그러면은 살아있는 거를 묻냐, 아니면은 어 죽여서 묻냐. 그러니까 이제 그 가이드가 하는 말이, 아유, 어떻게 잔인하게 살아있는 걸 묻냐, 죽인 다음에 묻어준다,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근데 그 차이가 뭐지? 아무튼 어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 고맙습니다.